받아 적으라. 내 편지로 너희에게 근심을 안겨준 것을 후회한 적도 있으나 지금은 아니니 그 이유는 너희의 근심이 잠시뿐이었으며 나는 너희가 근심해서가 아니라 너희가 그 일로 회개했기 때문에 지금 기쁘도다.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되었으니 우리가 너희에게 해를 끼친 것은 아니니라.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할 때 우리는 회개하여 후회할 것 없는 구원에 이르게 되나 세상의 근심은 사망으로 이끄는도다.